경남기독교총연합회 경남성시화운동본부 바른가치 수호 경남도민연합은 정세균 총리의 사죄를 정중히 요구하며 형평성 갖춘 합리적 방역 권고로 정상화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 칠월 구일 정세균 총리는 전국 교회의 정규 예배 외 각종 모임 및 행사 강제 금지 및 벌금, 집합 금지령을 강제하겠다고 발표하였다. 본 명령은 통념을 넘어선 비상식적 발상이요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의 자유를 총리의 권위로 침해할 수 있다는 심히 불손한 행위이며 기독교계를 특정하여 최고의 코로나 위협, 위험지인 것처럼 왜곡하는 심각한 차별 행위이다. 이에 대해 경남기독교 총연합회, 경남성시화운동본부, 바른가치 수호 경남도민연합은 정세균 총리의 정중한 사과를 요구하며 방역 권고를 합리적으로 정상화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 이제까지 교회는 정부의 코로나 방역 지침에 충실히 협조했으며 해당 지자체는 물론이고 대다수 시민들도 그 수준을 인정할 정도였다. 그런데도 반복적이고 훨씬 강화된 오만한 행정명령으로 인해 정부를 믿고 도왔던 대다수 교회가 정부를 규탄하는 쪽으로 돌아서고 있음을 총리와 문재인 정부는 직시해야 할 것이다. 우리의 규탄 이유는 다음과 같다. 일. 형평성에 어긋난 교회에 대한 지나친 행정조치는 반복되고 심화되어 왔다. 삼월 이십이일 정세균 총리는 코로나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일 차 행정명령 등의 권고를 한 바 있다. 그것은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종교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유흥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에 관한 운영, 운영 중단 및 준수 의무, 불이행 시 벌금, 집합금지, 구상권 청구 등 행정명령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내용이었다. 당시 지하철, 버스, 기차, 음식점, 목욕탕, 콜센터, 피씨방, 학원, 선거사무실, 관공서와 해당 구내식당 등은 밀폐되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기 어려우며 마스크 착용이 미비한 시설인데도 제외되었다. 주지하다시피 이 장소들은 모두 상시 사용되며 불특정 다수가 위험하게 노출되는 곳이다. 한편 교회는 주 일, 이 회 이, 삼 시간의 특정 시간만 사용이 제한되며 가족 단위로 출입함으로 안전관리에 높은 책임감을 갖고 방역에 철저를 기하는 장소인데도 가혹한 잣대로 감독을 받았다. 결과는 교회의 승리였다. 경기도 지자체는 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교회의 구십오 점 일 퍼센트가 예방수칙을 모범적으로 준수하고 있다고 밝혔다. 당시 국내 감염자 구천삼백삼십이 명 중 교회를 통한 감염자는 백사십사 명이었고 이는 전체 감염자의 일 점 오 퍼센트로 교회가 바이러스 전파자가 아니라 피해자임을 보여주는 지표였다. 그리고 당시 해당 확진자 발생 교회는 스스로 교회를 폐쇄하는 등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다. 이와는 달리 방역 준수를 감독하는 지자체의 마스크 미착용, 안전거리 불이행, 구내식당에서의 자유로운 식사 등의 근무 실태는 공공연한 비밀이었으며 유흥업소, 게이클럽, 당시 관리 대상에서 벗어난 각종 다중이용시설 등의 방만한 운영, 관리 부실 등은 심각한 위험 요소로 지적되고 있었다. 이처럼 정부와 관공서는 현실과는 달리 교회를 코로나 감염지로 규정하고 표적 관리하는 한편 행정처벌을 경고하는 등 강압적이고 이율배반적인 태도를 보임으로써 교회의 반발을 유발해온 것이다. 더욱이 최근 정세균 총리는 전체 감염자의 절반이 교회에서 감염되었다는 허위 사실로 국민을 호도하고 왜곡하여 교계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켰다. 이. 코로나 진정 국면에서 드러난 정부의 코로나 방역 사각지대에 대한 관리 실패. 끊임없이 지적해왔던 방역 사각지대에서는 지금도 집중적으로 코로나가 발병하고 있고 그로 인해 진정 국면이 위기를 맞고 있다. 코로나 감염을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청년들이 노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위험률이 적다는 이유로 매일 밤 클럽에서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마침내 이태원 게이클럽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였다. 교회에 강요했던 수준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준으로 이들을 관리한 결과였다. 오월 칠일 이태원의 유명 게이클럽 발 코로나 집단 발병 시 정부는 어떠한 조치를 취했는가? 소수자의 인권을 운운하며 정부는 클럽 방문자에 대한 조사에 총력을 기울이지 않았다. 대구 신천지발 코로나 집단 발병 시 경찰까지 동원하여 신천지 교인을 색출한 것에 비하면 현격히 미비한 대응이었다. 언론 보도 또한 국민 대다수의 안전보다 성소수자에 대한 인권 보호를 핑계로 경각심을 일깨우지 않았다. 그 이후 전파되는 코로나십구의 유형이 유럽형으로 전환되었다. 즉, 대한민국에서 현재 진행 중인 코로나는 이태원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더 문제인 것은 당시 철저한 방역과 조사를 하지 않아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발병률이 점차 늘고 있다는 점이다. 이중잣대에 의한 편파적인 방역 조치가 현재의 지속적인 코로나 발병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에 대해 정부는 국민들에게 단 한 번도 사과한 적도 재발 방지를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발표한 적도 없다. 현재도 게이클럽과 수면방은 여전히 방역의 사각지대에서 성업 중인 것으로 알고 있다. 정부는 이에 대해 지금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는가? 또한 최근 칠월 십일 신규 감염자 중 절반이 해외 입국자다. 해외 입국자 발병률이 오랫동안 지속되었음에도 칠월 십일에서야 해외 입국자로부터 음성 확인증을 받겠다는 조치가 발표되었다. 카자흐스탄에서 원인 불명의 폐렴이 확산되고 있다는 보도가 있는데도 입국 금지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 가운데 입국한 카자흐스탄 코로나 확진자의 수도 늘고 있는 추세이다. 이렇게 정부는 자국민의 안전보다는 해외 입국자의 보호를 더 우선시하고 있다. 한편 교회의 직접적 발병률은 콜센터, 방문 판매업체, 이태원 클럽 등에서의 코로나 발병률에 비해 극히 미비한, 미미한 수준이다. 칠월 팔일 기준으로 전체 확진자 만 삼천이백구십삼 명 중 기독교인은 오백오십여 명이며 교회 모임과 상관없는 이, 삼 차 감염을 제외하면 교회를 통한 전파 확진자는 전체 확진자의 약 일 점 팔 퍼센트로 알려져 있다. 현실이 이러한데도 정확한 현실에 근거한 조치를 취하기는커녕 정부는 편파적으로 왜곡된 정보에 근거해 교회가 모든 발병의 원인인 듯 교회에 행정명령을 내리고 있다. 객관적 통계와 전혀 상반되게 이렇게까지 교회를 탄압할 이유와 근거가 무엇인가? 삼. 어떤 기관에도 요구하지 않는 행정명령 조치를 교회에만 내리는 것이 정상인가? 상식을 넘어선 행정명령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일. 행-, 정규 예배 외 각종 대면 모임 금지, 수련회, 기도회, 부흥회, 구역예배, 성경공부 모임 등 현재 각종 대면 모임을 금지하는 기관이 단 한 군데라도 있는가?
방역관리가 철저하지 못한 모든 곳에서 허용되고 있는 일상이 대면 모임이다. 그런데도 수시 방역을 잘 하고 있고 마스크 착용, 안전거리 확보 등 방역관리 수준이 그 어느 곳보다 높다고 정부 스스로 인정한 교회가 대면 모임 금지 조치 대상이 되어야 하는가? 이. 예배 시 찬송 자제. 최근 연극, 음악회, 콘서트 등이 활성화되고 있다. 무대 위에 합창이 난무한다. 예배 시 마스크를 쓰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는 행위까지 자제를 요청하는 이 무례함은 무엇인가? 이는 명백히 예배의 내용에 간섭하는 행위로 헌법 제이십 조 제이 항의 정교 분리 원칙 위반임을 엄중 경고한다. 삼. 성가대, 동성기도 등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거나 말하는 행위 금지. 큰 소리란 무엇인가? 정부는 몇 데시벨을 말하는가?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으로 불법과 합법을 판단할 수 있다는 발상이 정상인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다. 스스로 행정조치가 불합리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발상이다. 앞으로 감독기관은 소음 측정기를 가지고 다니며 데시벨 기준에 근거해 감독해야 할 것이며 이 기준은 모든 다중이용시설에 적용되어야 할 것이다. 사. 음식 제공 및 단체 식사 금지. 교회는 원래부터 음식 제공 및 단체 식사를 자제해왔다. 한편 지자체 관공서, 정부 행정기관의 공무원들에게 되묻고 싶다. 사무실에서 마스크 하나 제대로 쓰지 않고 옹기종기 모여 앉아 일하며 불특정 식당에서 불특정 다수와 회식 자리를 가진 후 다양한 지역에서 출근하여 다시 마스크를 미장, 미착용한 채 근무를 하루 종일 하며 교회의 방역관리 감독을 나와 지적하고 요구할 때 양심의 거리낌은 없는지 말이다. 사. 정상적인 방역 지침으로 방역 사각지대를 관리하고 법 적용의 형평성을 이루라. 초중고등학교, 어린이집 등에서는 많은 학생과 교사들이 위험을 원만히 관리하고 있다. 학교와 어린이집은 부모를 대신해서 미성년 학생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교육하는 기관이라는 특수성이 있다. 그러므로 방역에 대한 인식과 책임감이 뚜렷하고 방역관리 비용을 아낌없이 부담하며 철저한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있기에 방역이 그런대로 잘 유지되고 있다. 단 한 명의 의심 환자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학교는 학생을 보호하기 위해 일시 폐쇄 등 긴급 조치를 취한다. 방역 당국은 이런 상식 안에서 교육기관을 경계와 감시의 눈이 아니라 지원과 격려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와 같은 자세는 교회도 마찬가지로 취해져야만 할 것이다.
교회 또한 가족 단위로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오는 곳이다. 그리고 학생들을 학교처럼 안전하게 보호하고 교육하는 기관이다. 문제가 발생할 경우 사회적 지탄이 심각하게 예상되기에 방역에 대한 인식과 책임감은 학교보다 더하다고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자체들이 놀랄 정도의 방역 관리가 가능했던 것이다. 당국은 학교를 바라보는 것과 같은 시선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정중히 예의를 갖춰 협조를 구하는 것이 마땅할 것이다. 정 총리와 방역당국은 합리적으로 행정명령을 수정하기를 바란다. 현재도 초밀접 접촉이 행해지고 있는 게이클럽, 불특정 다수가 마이크를 돌려 사용하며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단란주점, 클럽, 공무원들의 근무 환경과 식사 행태, 마스크를 끼지 않는 뮤지컬 무대에서의 합창 등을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기를 촉구한다. 정세균 총리가 교회에 요구하는 행정명령과 벌금 명령이 왜 겁박인지, 왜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인지, 왜 심히 불순한 행위인지 깊이 생각하고 각성하기 바란다. 경남기독교총연합회, 경남성시화운동본부, 바른가치 수호 경남도민연합은 정세균 총리의 정중한 사과를 요구하며 형평성을 갖춘 합리적인 방역 권고로 정상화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 일 경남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박정곤 목사, 경남성시화운동본부 대표회장 오승균 목사, 바른가치 수호 경남도민연합 상임대표 원대연 목사.